이번 상황만 어찌됐든 넘어가면 나아질 것이다. 미래는 더 좋아질 것이다. 미래를 긍정적으로 본다는 면에서 좋게 볼 수 있겠지만 사실 썩 좋은 생각은 아닙니다. 이번 상황, 그러니까 그 순간 현재를 긍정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. 현재 상황을 미래에 의존하여 견뎌낼 만한 것, 견뎌낼 가치가 있는 것 정도로 보는 마인드입니다. 조금 더 확장시켜보면 이렇습니다. 이번 삶만 어찌됐든 넘어가면 나아질 것이다. 다음 생은 달라질 것이다. 이번 생을, 이번 삶을 긍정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. 미래란 거는 사실 환상입니다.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것이 미래 아닙니까? 이러한 미래에 의존하여 뭐 삶을, 현재를 긍정하려 하지는 말아야 합니다. 절대로. 지금 이 순간을 내가 어떻게 잘 살까, 잘 지낼까, 긍정할까가 중요한 거지 그 외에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. 미래를 어떻게 잘 살까 해도 어찌 될지 알 수 없는 것들이 미래입니다. 알 수 없는 것들에 대한 진지한 고민만큼 쓸데없는 짓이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미 지나간 과거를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을까? 같은 고민과 마찬가지로 의미가 없습니다. 그 고민으로는 과거를 바꿀 수 없으니까 말입니다. 내가 중학교만 졸업한다면, 고등학교만 졸업한다면, 대학교만 졸업한다면, 취직만 한다면, 결혼만 한다면, 이번에 닥친 경제적 위기만 어떻게든 넘기면 그 뒤는 창창할 거야 라는 생각을 하지 말고 어떻게든 지금 당장 이 순간을 창창하게 만들려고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솔직히 지금 지나면 나중은 나아지겠지 라는 생각 웬만하면 틀립니다. 더 힘들어집니다. 이 또한 지나가리라. 맞습니다. 지나가긴 하는데 더 큰 고난이 옵니다. 거거익심입니다. 그러니까 현재를 긍정하는 법을 배워야만 합니다.